그게 뭐야?
자, 유제 1번에
네.
예.
진규 잠깐만.
한 변이
또 파스칼
네.
보세요.
집이 아니야?
응?
파스칼 집이 아니야?
아니, 잠깐만.
3a 빼기 1인 정사각형이 있는데 이 정사각형의 처음에 1단계 넓이를 구하래요.
예.
예.
네.
넓이는 3a 빼기 1의 제곱이겠죠?
네.
이게 넓이입니다.
네.
근데 2단계에 직사각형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가로는 이만큼 늘렸대요.
늘리고
그러면 3a 더하기 1이 가로가 될 거고 세로는
네.
3에 빼기.
줄였대요. 이만큼. 그러면 3a 빼기 3이 될 거야.
네.
이렇게 해서 가로하고 세로를 곱하면 새로 만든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겠죠.
예.
네.
그럼 풀어보면 9a 제곱 빼기 9a 더하기 3a니까 빼기 6a 빼기 3.
아이고.
이게 2단계에 새로 구한 직사각형의 넓이입니다.
네.
넓이의 차를 구하래요. 그럼 넓이의 차를 구하는데 얘는 풀어보면 9a 제곱 빼기 6a 더하기 1이고 얘는 빼기 3이야.
네.
누가 더 커?
1단계가 더 크죠?
얘가 더 크죠?
예.
네.
그럼 큰 거에서 작은 거 뺏는 게 차이입니다. 차이는 얼마 되겠어? 9a 제곱 없어지고
4요.
4요.
요거 빼니까 4가 차이가 되겠네.
맞았네요.
이게 1번의 답입니다.
1번은 4였다.
2번째, 유제 2의 x를 유리화시키려면 분모 분자에 뭐를 곱한다?
2번째.
루트 7 빼기 루트 5, 루트 7 빼기 루트 5를 곱하죠.
1 빼기 5. 네.
그럼 요거 분모가 얼마 됩니까? 합차의 공식에 의해서 앞에 거 제곱 7제곱, 그래서 2가 되고 분자에도 2가 있고 루트 7 빼기 루트 5요.
루트 7 빼기 루트 5요.
2 없어요.
약분돼요. 그럼 루트 7 빼기 루트 5가 x요.
선생님 약간 좀 멋지게 루트 말고 루트 이렇게 해주면 안 돼요?
루트.
오.
루트.
그럼 y도 유리화를 시키니까 얘하고 똑같은 규칙으로 되어서 루트 7 더하기 루트 5가 되겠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구하라고 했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x 빼기 y분의 x 더하기 y요.
네.
맞소?
예. 발음 왜 그렇소?
X 빼기 y는 얼마오?
선생님 왜 5로 했어요? Y를?
기분 탓이야.
<laughs> 아, 기분 탓이에요?
X 빼기 y는 얼마오?
X 빼기 Y요?
X에서 y 빼니까 마이너스 2 루트 5.
얼마였지? 예.
X 더하기 y는 얼마오?
2 루트 7이요.
2 루트 7이요.
맞았다.
따라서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루트 5분의 루트 7입니다.
바꾸면은 마이너스
유리화해야
유리화까지 하면은
루트.
유리화해야 되죠.
네, 마이너스 5분의 루트 35가
아! 유리화도 해야 돼요?
예, 맞았다.
이런 개 같은.
어?
오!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등호 쌤의 실수했어요.
10분.
안 돼, 안 돼요. 차감이죠. 차감이죠, 선생님.
차감은 뭔 차감이야.
1번 오른쪽에 직사각형이 있는데 종이를 이렇게 접었대요.
<laughs> 아니, 뭐 했는데? 유리화 좀 못했지요.
요렇게 요쪽은 요렇게 접었대요.
예.
네.
어떻게 접는지 알겠죠? 네.
예.
그렇게 했을 때 1번에 처음에 구하라고 했는 게 EC 길이, 여기가 E고 여기가 C예요. 알았어요?
네.
근데 여기가 얼마냐면은 접어서 정사각형 만들었으니까 똑같이 여기 B입니다.
네.
그럼 당연히 요 길이는 뭐가 되겠어요? A 빼기 B가 되겠죠.
네.
EC는 A 빼기 B예요.
예.
그죠?
예.
그 다음에 HE의 길이를 구해야 됩니다. HE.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2B 빼기 A 아니에요?
B 빼기
EC는 A 빼기 B고 HE는
B
B 빼기
요거 전체가 B인데
네.
B 빼기 AB인가?
여기 B에서
A B를 A 빼기 B를
알겠어.
요만큼 길이가 아까 A 빼기 B라 했잖아.
네.
요것도 A 빼기 B예요.
그렇죠.
B 빼기
그러면 B에서 A 빼기 B를 또 빼.
아이고.
맞죠?
네.
그럼 얼마가 되냐면은
2B 빼기 A.
마이너스 A.
2B 빼기 A가 되겠네. HE 길이는.
와, 여기까지 많았다.
네.
그러면 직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
천재야.
곱하면 되죠, 그냥.
이거 두 개 곱하면 돼요. A 빼기 B랑 2B 빼기 A를 곱하면 돼요.
틀리면 레전드. 네.
곱하니까 마이너스 A 제곱이고
네. A, B요.
2ab고 플러스 ab니까 플러스 3ab이고 마이너스 2b 제곱이고.
마이너스. 아니, 잠깐만. 그럴 리가 없어.
넌 틀렸어, 허접.
아니, 아, 진짜네. 아,
넌 틀렸어, 허접.
이런. 이런. 아, 플라워 맞네.
어, 규모, 여기서.
뭐. 아니, 플라워.
자,
플라워.
나 너무 부정적이라고 말한 적 없는데.
두 번째
아, 진짜.
수직선 위에
예.
정사각형을 그려놨습니다.
예.
예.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0, 여기에 정사각형 하나.
왜?
자, 정사각형에서 이 대각선 길이는 얼마일까요?
루트 2요.
루트요.
루트 2입니다. 루트 2.
루트.
왜?
루트.
이게 루트 2.
네.
루트.
왜?
그럼 물어보자. 여기에서 컴파스로 루트 2만큼 반지름을 해서 이렇게 돌렸으니까 요 길이도 똑같이 루트 2겠죠.
네.
똑같겠죠?
그러면 문제의 A점에 해당하는 거는 마이너스 1에서 루트 2만큼 오른쪽으로 갔어.
루트 2
루트 2 빼기 1도 안 돼요.
됩니다.
아.
두 번째 점은 어디에서 출발했냐면은
3에서 발견했어요.
여기가 3이래요.
네.
3에서 루트 2만큼 컴퍼스를 가지고 이렇게 왼쪽으로 반대로 갔어요.
네.
이 B점은 3 빼기 루트 2가 됩니다.
오, 맞았다. 2단계 드디어 레전드.
이게 뭐라고?
여기까지 맞았어.
A하고 B예요.
이게 바로 A다, B다.
됐어요?
예.
자, 그러면 결로 2번에 뭐를 구하래요?
그 A, B분의 A요.
B분의 A 하라 했습니까?
예.
그러면 B는 3 빼기 루트 2분의 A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입니다.
아니, 유리화.
유리화시키면
그렇군요.
3 플러스
3 플러스 루트 2고 3 플러스 루트 2입니다.
예. 아, 맞아야 돼요, 제발.
그럼 분모는 7분의
7이 되죠.
어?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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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다 정리를 하니까 암산해보니까 얼마냐면
4.
1.
2루트 2 빼기 1이요.
예!
아!
맞았다.
와, 2루트 2.
현실일 리가 없어.
아!
<laughs>
말도 안 돼.
이게 아니야.
시끄럽다 임마.
예.
맞아, 시끄러.
두 번.
<laughs> 이거 그 문제.
그런 문제.
선생님, 그 루트 99 플러스 100도 적어주세요. 그것도 있어요.
둥둥둥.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적어주세요.
적다가 3시간 다 하겠다.
어금니 꽉 깨물어.
<laughs> 카드 올려.
자, 첫 번째 거는 유리화를 시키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얼마를 곱할 거냐면 루트 1 빼기 루트 2를 곱하겠습니다.
예, 하나씩 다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씩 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분모 얼마예요? 요거는
예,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1분의 분자는 얼마냐면 요렇게 돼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네.
얘는 얼마 될까?
네.
얘도 마이너스 1이 되죠.
루트 2, 루트 2 빼기 루트 3, 루트 2 빼기 루트 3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1분의 루트 2 빼기 루트 3 되어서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1이 되죠.
또 똑같이 되죠.
그 다음 거는 뭐겠어요? 안 해봐도
마이너스, 아, 빼기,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루트 4요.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등등등. 그래서 마지막엔 루트 99 더하기 루트 100은 유리화시키면 마이너스 루트 99 더하기 루트 100 되겠죠?
마이너스 10. 네.
이것들을 다 어떻게 하래요?
다 더해요.
다 더하래.
직접 더하시면 됩니다.
어? 없어지네?
어? 또 없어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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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네?
어?
어? 없어지네?
어라?
요거 어? 없어지네?
근데 100이 남네? 어?
어?
따라서 남았는 거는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루트
10.
그렇지.
110이 남았어요. 따라서 답은 9입니다. 9.
<laughs> 이거 다 거했는데 틀리면 엄준식.
어, 지금 엄준식 비하 발언?
어머.
어?
<laughs> 비하했어. 미안해.
이름 때문에 상처받는 저희 엄준식 씨를 지켜주십시오.
저 4번 시간 너무 어려서 못했어요.
4번이요? 4번 안 했어요.
2018을 x로 둡니다.
네. 왜 욕을?
이거 안 했잖아.
뭐가?
아, 죄송합니다.
2018이잖아.
그래서 분모 2018이니까 분모를 x라고 두고 분자가 2017이니까 2018 빼기 1이고
네. 2017.
왜 18 이렇게?
2018 더하기 1입니다.
그냥 쌤 발음이
오, 이거 1?
그리고
아니 그게
좀 그런 거지. 맞아.
더하기 1입니다.
2018.
기분 탓이야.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분모는 x고 분자는 합차의 공식이죠.
예.
그래서 x제곱 빼기 1이에요.
예.
더하기 1이 있네.
X제곱이네요.
그럼 x제곱이네?
뭐야?
x네?
아, 진짜 빡쳐.
답은 얼마니?
2018.
2018입니다.
2018 진짜.
<laughs> 너무 욕 같아.
규모.
지금 발음이 좀 세다?
아, 예.
어?
아, 빡쳐요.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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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도장 받을 준비합시다.
너무 빡쳐요.
선생님, 저 이해가 안 되는데 한 번만 더 할 수 있나요?
몇 번이요?
저요 다요.
자, 명의 개별적으로 질문하시고.
아, 알겠습니다.
겁나.
자, 지금 이게 몇 단원이죠 우리?
이거 2단원일걸요?
어, 3단원 아니야?
3단원이죠?
3단.
네.
<laughs> 웃는 게.
이 다음 왜 도장 안 받았니 이거는?
어?
저요? 뭘, 그 앞에서
어.
어?
받았잖아요.
어?
여기 도장 받아야지 끝에.
어?
어.
어? 나 안 했어?
어? 어?
나 무서워하다.
내 도장 어디 갔지?
이 남기지 마요. 저 같이 놀아.
안 돼, 안 돼.
<laughs>
선생님. 근데 이거 만약 다 되어 있는데 도장 안 찍힌 거면 선생님 탓해도 되죠?
이거 안 매겼고 이거 안
어?
어?
풀었네.
어?
이거 우리 그거잖아.
어?
어?
우리 그 숙제였잖아, 그거.
이거
어?
어, 잠깐만.
근데 저 이거 다 했는데 이거 채점이 안 되는데 여기가 선생님 탓해도 되는 겁니까? 와!
네가 안 매긴 거잖아. 우리 그때 우리 줌으로 했지 않았어, 그거?
매겨줄 테니까 뒤에 거 일단 안 푼 거 푸세요.
야, 내가 이거 얼마나 힘들게 푸는데. 아.
조용해라.
그래서 줌으로 했지 않았어?
빨리.
줌으로 매겨야 되는 거 아니야, 네가?
뭐 중고?
줌. 화상으로.
아.